주일 예배에 이어서 선포되는 말씀을 좀 믿고 현장에 가셔야 되겠는데요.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립을 실제로 하게 되면 오는 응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자립하라. 이걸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제 응답이 아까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 응답을 꼭 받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말씀을 듣다가 실제로 응답 받으신 분들은 나도 모르게 아멘을 하겠지요. 그래서 오늘 서론에 우리 지난주, 우리 주일날에도 나왔습니다. 요번 주 주일 말씀도 그렇고 지금 나오는 말씀도 그렇고 사실 새로운 교회 안에서 실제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이 말씀 운동의 이 흐름은 어 실제로 이 제자가 아니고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뭐 제가 좀 이렇게 민족적 특성을 꺼내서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은 이 공산주의보다도 더해요. 공산주의는 공평하게라도 나누잖아요. 물론 더 자세히 들어가면은 말도 안 되겠지만 제자는 그런 걸로도 비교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제자의 영적 축복을 받고 나서 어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이 제자에게 주신 언약과 영적인 축복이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근거를 하셔서 내가 제자인지 아닌지, 내가 제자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교회를 다니고 계신지 잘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자가 내가 제자로서의 응답을 받고 제자로서의 기도 제목이 있어야 어, 이번 주 강단의 말씀 성취도 그렇고 교회에서 하는 일 모든 일들이 아멘이 일단 됩니다. 또 교회에서 하는 일 자체가 아멘이 안 되는데, 그렇죠? 계속 부딪히는데 어떡합니까? 가정에 돌아가니까 문제 많지요. 이 제자가 되지 않고서는 아무리 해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제자의 기준은 이 하나님의 이 약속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는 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는 우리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약속을 보죠. 약속이란 건 하나님 반드시 성취한다는 건데, 오늘 빨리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말씀을 그 뭐 돌려 이해하지 마시고 오늘 있는 그대로 가지고 한 계속 한번 기도해 봅시다. 시간이 아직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주보 안에 있지만 늘 놓쳐왔던 팔 대 기도 제목, 주보 안에 매일매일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조금씩 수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수치상. 여섯 가지 하나님 소원이 있지요. 이거는 뭐 강단의 흐름을 잘 타시는 분들이라면 다 무슨 내용인지 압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강단 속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 이게 약속이지. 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많은 말씀이 있지만 분명히 말씀 주일날에도 말했습니다. 저희들이 늘 듣는 Remnant 컨퍼런스, 합숙, 뭐 우리 또 이렇게 산업 선교 메시지, 핵심 메시지, 뭐 가끔가다 듣는 화요 집회 메시지, 이런 것들은 뭐 자세히 들어보십시오. 조금만 자세히 들어보면 이거는 아, 흐름을 안내하고 있구나. 우리들에게 이 시대가 어떤지, 전도의 어떤 흐름을 갖고 가야 되는지. 우리가 흐름도 모르고 계속 전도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리 다락방 안에서는 그런 사람도 없고 새로운 교회 안에서도 이제는 그 많이 사라지셨는데요. 그 아무 처음에는 아무나 붙잡고 복음의 계획을 자꾸 물어보는 겁니다. 이 사람일까 저 사람일까? 전도의 목적이 사람을 살린다가 아니고 한 사람을 어떻게든 구워 삼는 형식이 되어버렸어요. 다락방 운동이 정말로 그 지역의 역사는 흑암 권세를 꺾고 제자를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가서 뭘 맡아 하는 걸 이런 바뀌었어요. 조모임보다도 못한. 그래서 이 흐름을 안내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에게 막 큰 내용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 제가 알기로 뭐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요, 훈련을 계속 따라다니시는 분들은요, 이, 이 흐름을 이렇게 알면 된다는 거예요. 너무 어, 내가 이게 한다 안 한다에 시달릴 필요 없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이 있지요. 언약의 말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성경의 존재 이유죠. 이 여인의 후손, 여인의 후손을 붙잡았을 때 일어나는 일과 안 붙잡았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열거한 게 성경책 아닙니까? 신약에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이 여인의 후손이 육신의 몸을 입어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지요. 이 그리스도를 붙잡았을 때 일어나는 일과 그리스도를 떠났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 성경에 나와 있지요. 이번에 왕의 신하처럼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제 붙잡은 사람은 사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끝까지 뭐 가정 형편이 됐든 개인의 삶이 됐든 어떠한 이유든 이제 못 붙잡은 사람들은 이제 망했다. 쉽게 말해서 멸망받았다. 이제 그게 성경이거든요. 유대인이 결국 멸망했잖아요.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비판했는데.
우리가 이 언약의 말씀을요, 기억하고 응답받으면 됩니다. 우리가 이 삶을 살면서 여인의 후손과 예수 그리스도 사실 두 개만 붙잡아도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수히 많은 언약의 말씀이 있겠지만 성경은 딱 이 두 가지로 신약과 구약이 응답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제자가 되어서 약속하신 말씀과 약속하신 말씀을 실제로 믿는 자가 되면은요, 이 뭘 할 수 있냐? 이제 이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임마누엘이 실제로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영적 비밀입니다. 뭐 당연한 거지만 영적 비밀이 실제로 믿어지냐 안 믿어지냐. 이제 임마누엘이 믿어지냐. 영적 비밀이 자꾸 확인되는 거예요. 아, 임마누엘이 이제 진심으로 믿어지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노하우라 그러죠. 자기만의 영업 비법이라 그러죠. 영업 비법. 뭐 발 마사지를 하는 분은 발 마사지에 대한 영업 비법이 있겠죠. 이런 비법이 있습니다. 때밀이는 때밀이의 비법이 있더라고요. 뭐 그걸 뭐 배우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열심히 살으셨구나. 이제. 우리가 임마누엘이 실제로 믿어지는 자. 뭐 성경 일물, 성경 구절은 이미 주일날 받았으니까. 그리고 나서 실제로 뭐가 믿어지죠? 임마누엘이 믿어짐과 동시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있는 이 성령의 능력이 이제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성령의 능력 다음으로 믿어지는 게 실제죠. 이거는 우리 현장에서 일어난 일들, 억울한 일들, 열받는 일들, 싸워야 할 일들, 한번 확 내뱉고 싶은 일들 많지요. 뭐 한번 내가 엄청 억울하십니까? 이거는 뭐 한번 좀 지적해야 내 속이 확 좀 이렇게 풀리고, 그렇죠? 한 번쯤은 뒤집어 엎어야 된다는 그 일 속에서 열왕기하서 육 장 십칠 절이 이 믿어지는 이 영적 비밀을 얻게 됩니다. 이거는 이미 주신 건데 사실은 이미 다 주신 겁니다. 이제 뭘 하는 거죠? 주신 것인데 눈을 뜨게, 눈을 뜬다 이런 표현을 쓰죠. 강단에서 설명 안 했는데 이미 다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제자가 되지 못해 제자만 볼 수 있거든요. 아까 우리 김현정 사모님께서 대표 기도하실 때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아무도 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길을 우린 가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아무나 볼 수는 없잖아요. 이 제자가 되지 않고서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제자가 되고 약속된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믿으니까요. 이런 사람들은 자꾸만 영적인 비밀이 실제로 믿어지는 거예요. 남들이 뭐라 그러든 뭐 상관이 없는 겁니다. 심지어 강단에서요, 메주로 콩을 쏜다. 왜 콩 당연한 거지 뭐. 하여튼 뭐 별의별 말도 안 되는 예를 들어도요, 그냥 아멘 하는 거예요.
남들이 봤을 때는 이건 진짜로 너무한 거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짓을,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원리를 가능합니다. 왜냐? 영적인 비밀이기 때문에. 왜 깡패들이 천 원 주고 빵도 사오고 콜라도 사오고 거스름돈 구천 원 갖고 와 이러잖아요. 가능합니다. 영적인 비밀 누리면. 어, 가능해요. 하나님께서요, 이 모든 권세를 주었다 이미 나와 있거든요. 이미 시작점이 틀리잖아요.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을 믿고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점이 달라요, 불신자들이랑. 불신자들의 원리랑 비교하지 마세요. 통장에 잔고가 있어야 돈을 뺄 수 있다라는 불신자들의 원리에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어, 결론이지만 좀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해서 이거는 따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에 우리 추계 대신방 캠프 실제로 준비하죠. 지금 우리 한 보니까 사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삼십 분까지 설교를 듣고 삼십 분을 개인 기도를 이렇게 하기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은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가 길어지고 개인 기도할 시간이 자꾸 줄어들죠. 오늘은 시간을 한번 지켜봅시다. 개인 기도 한 명도 빠짐없이 해보세요. 뭘 두고 기도하시냐? 어, 추계 대신방 캠프라 해서 어, 내가 뭐 좀 많은 기도 제목들과 소원들이 있으실 건데, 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영적 축복 누리면 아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못해줘도 그만, 잘해줘도 그만이에요. 누가 날 좀 챙겨줘도 그만이고 안 챙겨줘도 그만이에요. 이거는 에이 뭐 됐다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 뭐 그때그때가 다 성령 인도예요. 그래서 이런 데에 대해서 이제 빨리 떠나다 보면은 이제 아무도 갈 수 없는 길을 가게 되는데 무엇을 향해 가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아무도, 아무도 없다 해서 진짜 아무도 없는 곳 가면 안 되잖아요. 반드시 지역과 기간, 시간, 장소, 이 대상자, 이걸 정해놓고 가는 겁니다. 이게 정해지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우린 여태까지 돈이 되는 곳으로, 문이 열리는 곳으로, 취업이 되는 곳으로, 우리 집이 살 수 있는 곳으로 가잖아요. 그곳이 집이라고 가잖아요. 집을 계약서를 써서 아, 이 집이 내가 계약했으니까 이 년간 내가 계약했기 때문에 그 집에 가는 거거든요. 내가 계약도 안 한 집이에요. 어, 나 이 집에 살고 싶다. 좀 들어가자 하면서 들어가면요, 안 됩니다. 이 계약을 한단 말이죠. 이 영적인 비밀이 믿어지니까요. 어느 정도로서냐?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땅이 어디 있는지, 기간은 얼마나, 그 시간은, 장소는, 대상자는. 근데 여기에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뭐냐? 반드시 거기에 누가 있냐?
이 지속할 제자는 누구냐? 나냐? 당신이냐? 숨겨져 있느냐? 이걸 확인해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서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연결시켜준 하나님의 연결이 맞느냐? 왜 우리 계약할 때 많이 따지시잖아요. 계약할 때 우리 계약서에 뭐 안 따지십니까? 틀린 건 없는지, 내가 사기당하는 건 없는지. 어느 지역을 가든요. 이번 추계 대신만 캠프를 준비하자. 뭐 우리 집에서 하는데 뭐 우리 집 뭐 기도정만 준비하면 되겠지 뭐 헌금이라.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신방 캠프는요, 좀 죄송한 얘기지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은 가보면은 느껴집니다. 가보면 좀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준비 안 돼 있어도 그곳이 하나님이 연결하신 지역이 맞다. 그곳에 지속할 제자가 분명하다. 그곳에 그 지속할 제자가 있는 곳에 그 지역과 장소와 시간과 대상자와 기간이 분명하다. 어, 그러면은요, 어, 그곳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지교회입니다. 뭐 없어도 돼요. 뭐 딱히 뭐 특별한 게 없어도 됩니다. 반드시 이 일곱 가지가, 이게 총 일곱 가지거든요. 이 일곱 가지가 우리가 좀 선명해질 때까지 쭉 기도해 보십시오. 이번 추계 대신방 캠프 보니까 주보 뒤에 우리 칠십이 대 현장이라고 쭉 적어놨는데 이 일곱 가지가 보이도록, 이게 보여지도록. 두 번째 중요한 결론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중요한 결론을 이제 여기다가 좀 추가적으로 넣어보겠습니다. 반드시 일곱 가지를 찾는 가운데 이제 우리는 뭘 하는 공간이냐면요, 그냥 하는 게 아니죠. 반드시 이 그리스도의 영을 가지고 실제로 가는 곳에서 이걸 누려야 됩니다. 살리는 영의 축복. 우리는 그 살리는 영의 축복을 누리는 거거든요. 살린다. 좀 살린다는 표현, 이게 좀 어디랑 겹치냐면 병원이랑 주로 겹치죠. 병원에도 보니까 이제 살리지 않고 적당하게 살려서 병원비를 빼먹는 좀 나쁜 사람들도 계시던데, 우리 복음은 다릅니다. <clears throat> 복음은 가가지고 뭐 이렇게 많은 걸 하는 게 아니에요. 살리는 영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가냐도 중요하지만은, 누가 가냐, 어떤 사람이 있냐도 중요하지만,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우리 뭐 하는 거냐니까는 살리는 영의 축복을 함께 누리는 겁니다. 일단 사람이 살아야 그 다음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살리는 영의 축복이 이번에 좀 추계 대신방 캠프 현장, 뭐 우리가 굳이 이런 식으로 말 안 해도 하나님께서는 매번 우리 대신방 캠프 현장 때마다 그 살리는 영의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진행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주 간단하게 우리하고 하는 복잡한 일들을 통해서 그 살리는 영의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너무 그 당황하시거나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안 되어져서, 혹은 여기 보면 렘넌트들도 있는데요. 렘넌트들이나 여기 중직자님들, 우리가 현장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안 가더라도 괜찮아요. 이 살리는 영의 축복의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서론, 본론 하지만 이 결론의 말씀을 좀 요번 우리 추계 대신문 캠프 현장에 중요한 좀 기도 제목으로 잘 삼아서 기도를 좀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오 분입니다. 시간대로. 그래서 우리가 한 이십 분 정도 좀 깊게 해서 어떻게 하냐. 오늘 하나님과 함께 자립하는 영적인 축복을 어, 강단의 말씀 똑같지만 이 결론이 조금 다릅니다. 이 결론 두 가지, 이 지역, 기간, 장소, 대상자, 지속할 제자, 하나님의 연결까지 보도록 이걸 딱 일곱 가지를 <clears throat> 붙잡는 가운데 기반은 <clears throat> 살리는 영의 축복입니다. 오늘 이 축복 붙잡고 우리 현장 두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추계대지만 캠프 현장 표 보면 칠십이 군데 현장이 나와 있습니다. 요 주보 뒤에 보면 다 나와 있죠. 요걸 보면서 자꾸 메모하세요. 뭘 메모하시냐? 일곱 가지랑 메모해 보세요. 근데 항상 빠뜨렸던 게, 저도 요번에 목사님께 계속 여러분과 수시로 대화나눴던 것들은요, 다 목사님께 보고합니다. 저는 뭐 한마디도 안 빼놓고 웬만하면 정리해가지고 보고합니다. 하면요, 늘 지적받는 게 있어요. 그 지속할 제자가 없고 하나님 연결이 안 믿겨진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안 믿겨지면 좀 이렇게 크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제가 이 기도 제목으로 받고 기도하니까는 보여요. 이걸 들어야 돼요. 이걸 듣고 우리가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요 붙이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인 비밀을 안 사용해서 이걸 안 찾으면요, 영원히 현장은 이제 또 이렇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계속 계속 이것도 없이 어떻게 해야 되나 마음이 옴싹달싹 못하고. 그래서 오늘 이 일곱 가지가 믿어지고 결론 살리는 영의 축복까지 가도록 우리 한 사십오 분까지 이십 분 정도 합심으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개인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